야, 뭐하냐? 빨리 저기 잔 채우고 빨리 한잔 해야지. 빨리 잔 채워, 잔 채워.
아, 예.
따라와 빨리.
예. 저 선배님 첫 자리인데 한마디 하셔야죠.
한마디 하시죠, 선배님.
한마디 하세요.
얘들아, 배우가 절대로 가벼우면 안 된다. 알지?
네.
네.
네. 그러니까 일단 무겁게 한잔 하시죠, 선배님.
네, 드세요, 선배님.
아, 선배님 빨리 한잔하고 저희 공연 얘기해요.
그럴까? 야, 근데 뭐 맨날 술 먹는데 맨날 먹기 전에 한마디 하라고. 알았어, 자, 첫 잔이니까 잔들 다 채웠지? 네. 자, 오늘 공연도 너무 고생 많았고, 자, 일단 다 잊고 오늘은 적시자고. 자, 갑니다! 예! 술! 예! 술! 예술이 좋다!
사람이 좋다! 예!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